부산시장 당선인 취임을 준비할 인수위와 시민소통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위원장에는 현직 국회의원들이 임명됐으며 시정에도 큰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길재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거돈 차기 부산시장의 취임을 위한 인수위원장과 시민소통위원장에는 박재호 의원과 전재수 의원이 각각 임명됐습니다. 광역시장 인수위원장에 현직 국회의원이 임명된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제 저는 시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 저의 일생의 가치와 신념이기도 한 부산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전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시장직 인수위원회는 일자리 경제혁신, 글로벌 도시개혁, 건강한 행복도시, 안전한 환경에너지, 시정혁신, 그리고 기획조정 등 6개 분과로 나눠졌습니다. 대학 교수들이 주로 포함된 가운데 시청 공무원들도 합류할 예정입니다.
동북아 해양수도로 가는 첫 페이지인 만큼 문재인 대통령과 오거돈 당선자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겠습니다.
시민소통위원회는 취임식 준비와 함께 시민 행복을 제일가치로 삼아 시민과 함께할 방안을 모색합니다. 두 위원회는 취임식 이후에도 시정을 돕는 역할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시민소통위원회는 오거돈 부산시 출발이 시민의 명령에 따라서 시민의 바람에 따라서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거돈 부산시장 당선인은 시청으로부터 업무 인수인계가 원활하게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시청 안에 청산할 적폐가 있다면 인수위 차원에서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거돈 차기 부산시장 취임식은 다음 달 2일 열립니다. KNN 길재섭입니다.